송년의 마음 장정동. 가을밤 귀뚜라미의 고독한 소나타가 끝나면 하얀 눈송이 내려와 세상은 적막의 이불을 덮습니다. 다시 푸른 실록이 찾아오지만 그대의 속절없는 마음은 겨울 속에 얼어붙은 강물 같겠지요. 그 즈음 나 또한 당신을 향한 허무한 마음을 깨닫게 될지도 모릅니다. 한평생 살아가는 동안 즐거움만 가득할 수는 없겠지요. 계절이 바뀌는 순간마다 말로 다할 수 없는 묘한 그리움에 젖어듭니다. 남은 달력 몇 장을 바라보며 아쉬움에 한숨짓고 잘못 살았다 한들 무엇하겠습니까? 한 해를 보내는 마음은 같을지라도 유독 가슴 저린 건 나만의 생각일까요? 지나간 세월을 더듬으며 가는 날들을 아쉬워 말아요. 더 많은 후회를 남기지 않도록 우리 묵묵히 살아가야겠지요.